네, 안녕하세요. 철학과 14학번 전현식입니다. 저희 이번 언어 분석을 희곡 작품을 언어 분석을 하였는데요. 희곡 작품 중에 벽과창이라는 희곡을 언어 분석하였습니다. 벽과창의 작가는 최인석이라는 작가로서 그 벽과창은 1980년도에 제작이 되었습니다. 그 최인석 작가의 특징으로는 그로테스크한 인물들을 통해 현실의 모습을 보여준다고 되어 있는데요. 이 벽과창의 작품은 80년도에 한국 문학에서 신인상을 받고 그 80년대 중반 이후 그 최인석의 작가는 본격적으로 소설가 활동을 한 인물입니다. 벽과창의 대략적인 줄거리는 어느 작은 감방 안에 세 남자가 수감되어 있습니다. 거기 수감되어 있는 남자들은 항상 탈옥을 꿈꾸는 무기수 19호하고 20년이라는 시간을 감옥에서 보낸 25호라는 인물과 두 달 남은 형기를 아무 문제없이 보내고 싶고 출감하고 싶은 64호입니다. 그런데 그 어느 날 오늘 탈옥 계획을 실행에 옮기려는 19호에 의해서 세 남자의 감방은 술렁이게 됩니다. 탈옥을 하기 위해서 몸부림치는 19호와 사회도 징역도 마찬가지다. 마음대로 하나도 할 수 있는 건 없다면서 19호를 조롱하는 25호, 그리고 그의 맞장구를 치는 64호가 있습니다. 그들의 갈등은 서서히 곧 최고조에 이르게 되는데요. 어느 순간 갑자기 탈옥을 할 수 있는 길이 열리게 됩니다. 이렇게 나눠보시면 19호는 탈옥을 꿈꾸는 몽상가라고 볼 수 있고요. 25호는 그 탈옥을 하려는 19호의 행동을 비관적으로 바라보는 비관자의 역할이고, 65호는 25호의 그 똘마니라고 볼 수 있습니다. 먼저 데이터 처리 과정으로는 그 텍스트 파일로 된 로우 데이터의 희곡 작품을 엑셀로 변환시키고 그 다음에 변환시켰습니다. 그리고 이 대사하고 지문을 서로 나눠 넣었는데요. 대사하고 지문 사이에도 혼합되지 않고 따로 나눠서 분석을 하도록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피벗 테이블로 형식으로 바꿔서 이제 수치를 나타낸 자료입니다. 네, 본격적으로 분석에 앞서 들어가겠습니다. 먼저 맞춤부호의 수를 통해 대사량의 수를 확인하였는데요. 대사량의 수는 19하고 64하고 비등비등하게 가져간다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중요한 점은 물음표하고 온점의 개수인데요. 먼저 그 물음표의 개수가 그 25하고 64호가 가장 많았고, 그 온점의 개수는 다른 인물과 다르게 19호가 가장 많았다는 걸 볼 수 있었는데요. 이 점을 통해 예시문을 보면 25하고 64호는 주로 19호한테 묻는 역할을 하고 19호는 그의 대답을 하는 형식을 많이 취하였습니다. 이것을 보고 이제 19호가 이제 이 감방, 이 방 안에 들어온 지 얼마 안 된 인물이라고 확인할 수 있었고요. 그리고 이제 서로에 대한 정보를 잘 모르는 상황이라고 알 수 있었습니다. 그 다음으로 살펴본 게 말조림표였는데요. 말조림표는 그 19호가 가장 많이 언급을 많이 했는데 그 이유가 너 중요한 점이 너 나가서 도대체 뭘 하겠다는 거냐 해서 이제 19호가 머뭇머뭇거리면서 대답을 하지 못한 경우가 종종 발생하였습니다. 이 점을 통해 19호가 그 탈옥을 꿈꾸지만 그 탈옥을 하고 나서의 일에 대해서 일이나 탈옥에 대한 이유를 찾지 못한다는 것을 탈옥에 대한 이유를 답하지 못한 것으로 19호는 탈옥이 수단이 아닌 이제 어느새 목적이 되어버린 인물이라고 바라볼 수 있었습니다. 그 다음 동사를 확인했는데요. 그 동사 중에서는 나가다라는 동사가 19호가 가장 많이 사용하고 그 다음에 64호가 가장 적게 사용하였는데요. 예시문을 확인하면 64호는 이렇게 좋은데 왜 나가라는 말을 하지만 19호는 계속 나가야 된다고 말을 하고 나가기 위해서 나는 무슨 짓, 많은 일을 했다라고 당당하게 밝힙니다. 이렇게 이런 19호의 대사를 통해 19호가 탈옥을 하고 싶어 한다는 강한 열망을 정도가 어느 정도인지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대명사를 사용한 빈도를 각각 인물별로 확인을 하였는데요. 자, 전체적으로 나라는 대명사를 가장 많이 사용하였지만 19호가 그 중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였는데요. 이렇게 보시면 19호는 그 앞에서 나가다라는 말과 함께 나라는 그 대명사를 같이 사용하면서 그래서 이제 탈옥에 대한 19호의 열망을 진짜 강하게 어필했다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 다음 25를 확인하면 25는 나 이후 다음으로 너라는 말을 많이 사용했는데요. 너라는 말은 그 듣는 이가 친구나 아랫사람일 때 그 사람을 지칭하는 2인칭 대명사입니다.
그러므로 25호는 이 예시문을 보면 19호한테도 너라는 말도 쓰지만 64호한테도 너라는 말을 많이 사용하면서 25호가 19호, 64호 모두 친구나 뭐 동등한 존재다, 자기보다 아랫사람으로 생각했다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 64호는 나 이후에 그 뭐라는 대명사를 많이 사용했는데요. 뭐라고 할 때는 네이버 사전에 의하면 그 사실 이야기할 때 상대방의 생각을 가볍게 반박하거나 새롭게 일깨워주는 뜻으로 쓰는 경우가 있다고 합니다. 예문을 살펴보면 제명이 뭐였는데 뭐라고 하는 거냐 이제 고다 그런 짓을 뭐하러 해 하면서 그 19는 19호의 64호는 19호의 행동을 문제 삼고 탈옥을 하는 19호의 행동을 저지하는 모습으로 보여질 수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64호는 19호가 이제 두 달, 64호는 두 달 남은 형기를 갖고 있기 때문에 자기 감방 내에서 뭐 탈옥 사건이 일어나거나 무슨 불미스러운 사건이 일어났으면 자기 자신한테 피해가 올 수 있기 때문에 19호의 행동을 저지하려는 것으로 64호의 그 욕망을 충족하려고 했던 것 같다고 생각했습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동사를 확인을 하였는데, 동사는 이제 그 대사문과 이제 지시문도 같이 확인을 하였는데요. 동사를 보시면 25호하고 64호는 미치다라는 말을 사용하였고, 웃다나 킬킬거리다는 웃는 모습을, 웃는 행동을 많이 취하였는데요. 예. 예문을 보면 이제 64호와 25호는 19호를 미친놈이라고 많이 얘기를 하고, 그 탈옥을 도와주러 탈옥을 하겠다는 것에서 19호가 잘못됐고 이제 조롱하는 대상으로 바라봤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킬킬걸 웃으면서 그래서 조롱하는 모습을 많이 취하였습니다. 다음 이제 놈이라는 그 명사를 많이 언급하는데 다양하게 놈이라는 그 비속어를 많이 사용하는데요. 그 중에서도 25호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데, 그런 점에서 25호가 가장 거친 성정을 지닌 인물이라고 보이고, 그리고 이 감방 내에서 우두머리격이라는 모습을 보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64호가 그 25호 밑에 있는 똘마니라고 볼 수 있고, 그 19호는 이제 이 감방 내에 얼마 안 들어온 신입인 것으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 형용사의 수치를 확인하는데 이제 안과 업이라는 이제 부정적인 단어를 많이 언급했다는 점에서 인물들이 전체적으로 부정적으로 생각하고 있고 탈옥에 대해 부정적이며 비관적인 생각을 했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 앞서 그 작품 속에서 말했다시피 작가의 특징 중에 그로테스크한 인물들을 통해 부조리한 현실의 모습을 보여준다라고 언급되어 있는데요. 그래서 이제 작가가 부정적인 어휘를 많이 사용을 함으로써 그 사회를 부정적으로 바라보고 그 부조리하게 바라보면서 탈옥을 원했던 19호가 탈옥에 대해 그 예문을 보면 안가 줄을 풀어버리고 말겠어 라는 예문이 있는데요. 이 점을 통해 탈옥의 기회가 왔지만 19호가 자기 스스로 탈옥의 기회를 놓치고 많은 기회를 버리는 것으로 볼 수 있었는데요. 그러면서 이제 19호가 탈옥에 대해 회의를 가지는 것도 나가도 마찬가지인 부정적이고 부조리한 현실이 놓일 거라고 작가는 생각했기 때문에 19호의 인물을 마지막으로 이렇게 그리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결론적으로 이 작품이 쓰였을 때 당시는 70년대 후반입니다. 그때 당시는 군부 정치 시절로 이제 자유가 억압받던 시절이었는데요. 그때 당시 작가는 그 억압에 대해서 저항할 수 없으면 개인의 힘으로는 어찌하지 못하였다고 생각을 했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19호라는 인물을 자유를 열망했지만 진정한 자유를 얻지 못한다는 사실을 결국 깨닫고 이제 절망에 빠졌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게 마지막 그 엔딩 장면은 19호는 다시 자신을 탈옥시켜달라고 64억에서 부탁하는 장면으로 막이 내리는데요. 예, 19호가 다시 탈옥하려는 욕망이 생긴다는 점에서 이런 문장이 옛날에 유명한 적이 있었는데 이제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고 같은 실수를 반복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19호가 다시 이제 탈옥하려는 욕망이 있지만 결국 나중에 이게 또 이 욕망이 실패할지 성공할지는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그 실패가 과거 자유에 대한 열망이 억압에 의해서 많이 좌절되고 실패하였지만 그 실패가 쌓인 끝에 오늘날의 자유를 우리가 누릴 수 있었듯이 마지막으로 우리 모두 개인적으로 각자의 목표나 욕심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 목표에 가는 길에 많은 실패와 좌절들이 놓이겠지만 그 실패와 좌절을 딛고 자신의 목표를 이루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이상입니다.